너무 흔해서 습관적으로 버리는 것들이 많죠. 그냥 버리지 말고 한 번 더 사용해보세요. 집안을 깨끗하게 관리하고 생활에 도움이 되는 돈 안 드는 살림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쌀뜨물 그냥 버리시나요? 쌀뜨물에는 영양소가 많아 요리에 활용하거나 피부 세안을 할 때도 사용하고 청소에 활용하기도 하죠. 쌀뜨물로 라면 끓이면 맛있다고 하네요. 쌀 씻은 김에 점심으로 라면 끓여봤어요. 쌀뜨물 때문인지 국물이 더 진한 것 같기도 하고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남은 쌀뜨물은 식물에게 나눠주었어요. 잡곡이나 일부 식품 구매하면 지퍼백이 생기죠. 그냥 비닐 쓰레기로 버리지 말고 재활용해보세요. 저는 음식물 쓰레기 버리거나 주방에서 물기 있는 쓰레기를 지퍼백에 모아서 버려요. 특히 여름에는 벌레 꼬이거나 냄새가 날 수 있는데 지퍼백에 버리고 밀봉해두면 좋더라고요. 빨래 정리하다 낡아서 버려야 할 양말을 발견했어요. 양말 발견한 김에 청소하고 버리면 좋아요. 멀쩡해 보여도 자세히 보면 뽀얀 먼지가 앉아있는 전자제품 닦아보세요. 손소독제 뿌려 전자제품 표면을 닦아주면 금방 광이 납니다. 인덕션이나 가스레인지 주변은 특히 보이지 않는 기름때가 있죠. 손소독제로 깨끗이 닦아보세요. 싱크대 주변도 가끔 손소독제로 닦아주면 기분까지 상쾌해집니다. 그냥 버리기엔 너무 깨끗해서 현관 청소하고 버리기로 했어요. 분무기로 물을 약간 뿌린 다음 양말로 먼지를 쓸어내듯이 청소했어요. 겉으로 보기엔 깨끗해 보이지만 청소해보면 얼마나 더러운지 깨닫게 됩니다. 많은 곳을 다녔던 신발이라 더러운 게 당연한데 일단 깨끗해 보이니 청소하기 소홀한 곳이 현관인 듯해요. 구멍난 양말 발견한 김에 현관 청소하기로 해요. 휴지심 그냥 버리시나요? 은근 쓸모 많은 휴지심 버리지 말고 재활용해보세요. 커피 찌꺼기는 잘 말리지 않으면 곰팡이가 생겨요. 건조시킬 때 커피 찌꺼기에 휴지심 꽂아두면 남아있는 습기를 흡수해서 좋아요.
비 오는 날 신발이 젖어서 불쾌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집에 와서 신발에 휴지심 꽂아두면 습기를 흡수해줘서 좋아요. 특히 장마 시즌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습관적으로 버리는 것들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셨나요? 그냥 버리지 말고 재사용 후 버리면 살림과 환경에 도움이 되겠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